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고백을 기다릴까? 아니면 먼저 해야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이 일 번, 가운데에 있는 것이 이 번, 오른쪽에 있는 것이 삼 번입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살짝 엿보도록 할게요. 어떤 왕이 승리를 뜻하고 있는 월계수관을 머리에 쓰고요. 펜타클을 자기 품속에 꽉 품고 있고요. 더군다나 풍요를 뜻하고 있는 포도를요, 몸에 주렁주렁 달고 있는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 나와 썸을 타면서, 나와 연락을 하면서요, 일상이 정말 풍요롭게 느껴지나 봅니다. 별거 아닌 일도 굉장히 행복하고요. 나와 있는 이 시간, 나와 연락하는 이 시간에 굉장히 풍족함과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반대로 나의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는요, 아직 그 사람한테 백 퍼센트 온전히 마음이 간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상처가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 사람에 대한 확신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 신중한 성격일 수도 있고요. 이 카드를 보면은요, 머리에도 펜타클을 이고 있고요. 가슴에도 펜타클을 이고 있고요. 다리로 펜타클을 꽉꽉 밟고 있습니다. 아직 내 마음을 그 사람한테 백 퍼센트 준 것이 아닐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마음을 백 퍼센트 받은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약간 엇갈린 나와 그 사람의 마음이지만요. 고백은 내가 먼저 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카드는 내가 먼저 고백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카드는 내가 기다렸다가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지를 본 카드인데요. 자, 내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한테 마음이 많이 넘어왔어요. 그래서요, 이 사람도 머리에 승리를 타고 있는 월계수관을 머리에 쓰고 있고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월계수관을 쓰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명예랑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을요, 서로 마주보면서 부딪히고 있죠. 내 마음이 확고해졌을 때 그 사람한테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사람은 이미 나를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연애, 정말 행복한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어떤 어린 소년이 자기 키보다 더 큰 지팡이를 붙잡고 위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런 지팡이로요, 길을 걷게 될 경우에는요, 넘어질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크고요, 체력적 소모가 지팡이 없이 걸을 때보다 더 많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아직은 미완숙하고요, 미성숙하다라는 겁니다. 나의 마음이 확고하지 않은데 그 사람이 먼저 그냥 대뜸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고백이 제대로 성사되지 않을 수 있어요. 누구 때문에? 나의 마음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그 사람의 고백을 기다리기보다는요, 나의 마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은 진짜 내 사람이다라는 확실한 마음을 먼저 갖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요. 혹여나라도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 나도 네가 이성적으로 정말 좋지만 아직은 조금 더 너를 멀리서 지켜보고 싶어. 조금만 더 시간을 줄래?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거절을 하고 그 사람과의 유대관계를 조금 더 형성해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두 장의 카드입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자, 어떤 사람이 펜타클을 막 조각하고 있고요. 옆에는 설계사들도 보입니다. 우리 둘 다 서로가 서로한테 불안해하지 않을 만한 그런 연애, 서로가 죽고 못 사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고 배려해줄 수 있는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자, 일 번 카드는 나의 마음만 확고해진 상태로 내가 그 사람한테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 서로의 사랑이 더욱더 싹틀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진짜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내 마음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사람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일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번 카드로 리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엿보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의 마음은요, 어, 어떠한 일로 인해서요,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프고요. 뒤에 보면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나와 최근에 싸웠었던 적이 있었나요? 아니면 전에 만나던 사람을 아직 잊지 못했을까요? 아니면은 그 사람은 타로카드를 뽑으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을 좋아하고 있을 수는 있지만 타로카드를 뽑으신 분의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고 마음이 조금 아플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자신의 마음이 조금 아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카드고요. 자, 저 사람이 왜 저런 마음을 가지고 있나 봤더니, 자, 나는요, 하늘하늘 나풀나풀한 광대옷을 입고요, 절벽 끝에서요, 무섭기보다는 굉장히 즐거워 보이는 표정을 갖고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 강아지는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너 자꾸 썸남 또는 썸녀한테 자꾸 그렇게 행동하면은 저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을걸? 저 사람이 마음 좀 아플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나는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뭐 어때서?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하는데? 나는 원래 연락을 많이 안 하는 성격일 수도 있고요. 직설적인 성격을 가져가지고 독설 아닌 독설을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은 많은 상처를 입어가지고요. 지금은 마음이 조금 아픈 상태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카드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요, 내 의견을 앞세우기보다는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새겨듣는 것이 정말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카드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요, 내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 또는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 상황이 어떻게 변하냐 봤더니, 자, 이 카드는요, 다른 사람은 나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황금잔 속에 물고기가 있으면 물고기 죽어 뒤에 바다에 풀어줘야 돼. 하지만 나는 생각합니다. 아닌데? 황금잔 속 안에 물고기가 살 수 있는데? 고집을 피운다라는 거죠. 그 말즉슨 다른 사람이 나한테 무언가 조언을 해줘도요, 나는 듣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즉 미완성, 어리숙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걸 뜻하거든요. 자, 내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은 지금 마음이 아픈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고백을 하면은 오히려 조금 어리숙한 연애, 미성숙한 연애를 할 수 있고, 그 사람의 마음조차도 확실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연애를 한다는 것은 행복한 연애가 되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할 때까지 기다리게 될 경우에는요, 그 사람의 마음이 확실하게 나한테 넘어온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리따운 연인 세 명이 명예란 감정을 뜻하고 있는 황금잔 세 잔을요 높이 들고요, 포도는 또 풍요를 뜻하는데 정말 풍요로운 연애, 감정적으로 정말 풍요로운 상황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걸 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선 내가 먼저 고백을 하기보다는요, 일단 우선 나의 문제점을 먼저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찾은 그 이후에 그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합니다. 아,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이 너한테 너무 소홀했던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하면서 진솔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시는 것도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나만의 문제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워낙 상처를 많이 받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정말 별거 아닌 거임에도 불구하고요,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타로 카드에서는 나한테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 여차저차해서 내가 만약에 그 사람하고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 계속 고민을 합니다. 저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일까? 저 사람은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걸까? 약간 좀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걸 뜻하죠. 어떤 사람이 펜타클 두 개를 들고요, 계속 저울질하는 것처럼 보이죠. 계속 고민한다라는 겁니다. 연애를 하고 있는데 계속 고민을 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행복감에 도취돼가지고 정말 사소한 일에도요, 웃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야 되는데 계속 고민을 한다는 것은 별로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한번 진솔한 대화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연애를 한다는 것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계속 고민만 쌓이고 근심 걱정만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정말 이쁜 연애라고 볼 수가 없죠. 우선 나의 문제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파악을 해보고 노력을 통해서 또는 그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요, 한번 서로의 합의점을 찾아가 보시는 것을 정말 권장드리고 싶고요. 지금 그 사람이 내가 너무 좋다라고 해도요, 너무 섣부르게 고백을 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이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조금 권장드리고 싶은 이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삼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살짝 엿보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은 우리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도록요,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조각사입니다. 펜타클을 조각해가지고요, 많은 펜타클이 생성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주변엔 설계사들도 보여요. 자신도 나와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도록, 더욱더 애정이 깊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자신 혼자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요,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서라도 어떻게든 간에 해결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꽤 많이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나 또한 그 사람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 펜타클 여섯 개가 하늘에 둥둥 떠다니고요. 어떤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너네도 썸 타. 나 지금 썸남 또는 썸녀가 너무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요, 백 퍼센트 그 사람한테 마음을 준 건 아니에요. 이 사람을 보면은요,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가? 아직은 조금 저울을 재보고 있다라고 보이곤 있지만 어쨌든 간에 나 또한 마음의 풍요로움을 그 사람 덕분에 얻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들이 지나서요, 내가 먼저 고백했을 때, 또 혹시라도 그 사람이 먼저 고백했을 때 어떤 상황이 펼쳐지나 봤더니, 자, 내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될 경우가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승리를 뜻하고 있는 월계수관 안에요, 순수랑 순결을 뜻하고 있는 나치의 여성이 조화랑 평정을 뜻하고 있는 봉을 꽉 붙잡고 하늘을 훨훨 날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의 준비가 아직 백 퍼센트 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만 확고해진다면, 나의 마음만 확실해진다면 이보다 더 좋은 연애, 이보다 더 서로를 배려하는 연애는 없을 거다라고 보일 정도로 정말 좋은 연애를 할 수 있고요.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해도 좋습니다. 구름에서 손이 튀어나와서요, 생명력이 있는 이파리가 자라나고 있는 나무를 꽉 붙잡고 있죠. 누가 먼저 고백을 해도 좋은 상황이지만요, 내가 먼저 고백을 했을 때 가장 베스트입니다. 왜냐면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나는 아직 그 사람을 살짝이라도 좀 더 보고 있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고백을 하는 것보다는 나의 마음이 확실히 백 퍼센트가 됐을 때 내가 고백을 하는 것이 연애를 시작하자마자 정말 행복하고 이쁘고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여차저차해서 연애를 시작하게 될 경우에는요, 자, 어떤 노인이 어두컴컴한 곳에서 나와가지고요, 앞에 등불을 비추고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연애를 시작하면서 얼마나 많은 걱정이 있겠습니까? 저 사람하고 잘 맞을 수 있을까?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은 아닐까? 저 사람이 나를 좋아는 할까? 혹시 나를 갖고 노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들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요, 그러한 걱정들도 다 아무 문제 없이 앞으로는 밝은 미래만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 타로카드 한 장입니다. 나와 그 사람은요, 어떤 어두운 일이 있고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요, 서로 잘 헤쳐나갈 수 있고요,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요, 서로가 서로를 너무 보고 싶어서 안달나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걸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우선 나의 마음을 확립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 사람이 먼저 고백을 하는 것보다는 내가 그 사람한테 먼저 고백을 하는 것이 더 좋아 보이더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내가 아직 그 사람에 대해서 백 퍼센트 확신하지 못하는 부분은요, 직접적으로 그 사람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나는 이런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는데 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럼 그 사람은 친절하게 대답을 해줄 겁니다. 왜? 나와의 유대관계를 더욱더 형성시키기 위해서요. 아주 이쁜 연애, 아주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삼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보고 싶은 타로 영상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